저기서 한 명 잡았으면 무조건 돌아야지. 계속 들어갈 거 아니면.
도라에몽이네.
<laughs>
아이씨.
야, 근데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알아? 나 5학년 때인가? 고모네 집 놀러 가가지고, 아니 5학년 때 아니다.
나 아까 타오레 콧구멍 왜 이렇게 크냐고 뭐라 했는데 분이 별풍선으로
중3 때다 중2 때인가? 약간 그때 가가지고 진짜 3시간 동안 고모한테 인터스텔라 내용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함.
우리 애한테 콧구멍 크다고 하지 말라고 막.
내용도 그 요약도 안 했어. 그냥 설명 다 했어 내용.
아니 콧구멍 큰 게 팩트자. 콧구멍 크게 크다고 하면은 뭐 안 된다면.
그 정도면 영화보다 긴 거 아니야?
뭐 막 그런데 됐어.
<laughs> 전 몰라요.
코드가 뭐예요?
네, 저는 몰라요. 예, 저희가 많이 하죠.
근데 이거 소프트웨어
어떻게 하시는지 알겠네요. 무한, 무야호, 뭐.
사람 또 고장났네 이거.
아, 누가 좀 말려봐 좀.
<laughs>
<laughs> 우리 존나 멍청해 보여.
에, 에.
오!
어?
아씨, 야!
<laughs>
남자는 죽이고 여자는 살려둬라.
여자는 죽이고 돈은 겁탈하라.
여자를 겁탈하라.
남자를 겁탈하라.
예?
예?
나를 겁탈해라.
<laughs> 이거 생각 못했다 이거. 이거 새롭다. 우린 길을 개척해.
오.
어!
어?
야! 야!
어?
야!
근데요? 저희 편의점 털었는데?
아, 편의. 아, 상님 못 살 것 같은데 이거?
그건 저도 몰라요.
와, 성거다.
되나? 되나요? 되나요? 오, 멋있었다.
어?
어, 오! <laughs> 상준이 머리 바꿔 죽었어. <laughs>
<laughs> 어? 아!
와! 야, 다은아, 상준이가 너 바보래. 야, 상준아, 반사래. 다은아. <laughs>
<laughs> 뭐하니? 다들 싱크대나 가라.
아, 한서대.
동덕여대.
<laughs>
동덕여대가 뭐죠? 동덕대 아닌가요?
동덕 남녀대.
동독한 여대.
<laughs>
남녀대.
남녀가 아니라 연남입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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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<laughs>
왜 남자가 먼저죠?
오.